안녕하십니까. 부산 아이파크 감독 윤성효입니다. 오늘 이렇게 운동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 선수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어, 뭐 부산에 내려올 때에도 저도 저희 팀에 대해서 상당히 뭐 염려도 많이 했고, 저희 상위 스프레이 들어보면 갈 수 있었던 게 어, 팬들의 성원을 많은 성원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, 상위 스프레이 들었다고 생각하고, 또 저희 선수들도 음, 음, 노력을 많이 했고, 제가 선수들인데 주문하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선수들이 너무나 잘 따라줬기 때문에 어, 상위 스프레이에 들 수 있었다고 또 생각하고요. 선수들인데 항상 강화 고맙게 생각하고, 내년에는 요거 좀 더 나은 성적으로 팬들, 팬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뭐 칠 위를 유지하고 있는데, 네, 저희 올 목표는 뭐 칠 위보다도 우리가 조금 더 한 계단 더 높은 어, 성적을 내야 되기 때문에, 네, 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, 어, 그렇게 경기에 임할 거고요. 어, 어, 내년을 위해서라도 저희들이 조금 순위를 더 끌어올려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, 선수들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 최선을 다하도록 선수나 저나 노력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팬 여러분께서 많은 성원해 주시면은 저희 선수들이 꼭 좋은 경기력으로 어, 보답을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항상 항상 부산 아이파크를 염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
어, 하- 하고 있나? 찍고 있어?
예. 아, 말씀하셔도 돼요. 좀 편집하면 됩니다.
해라. 아, 그래?
왜? <laughs> 건드리지 마시고요.
승리를 향한 푸른 전사들의 도전, 전반전 킥오프!
승리를 위한 사십오 분 후반전 킥!